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의 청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김준수는 갑자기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어 사과했다. 정동원이 실망한 건가요? 정동원을 감동시킨 이유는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삐약이 정동원이 놀라운 섭외력을 선보이며 뽕숭아학당 무대를 공개했다. 지난 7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탑식스가 노브레인 김원준, 이영현, 임태경, 코요태 배기성과 도란도란 듀엣쇼를 개최한 모습이 공개됐다. 임영웅, 노브레인, 영탁, 김원준, 이찬원, 이영현, 장민호, 코요태, 김희재, 배기성이 팀을 이룬 가운데 정동원은 직접 듀엣쇼 짝꿍 찾기에 나섰다. 정동원이 원픽으로 꼽은 파트너는 김준수. 정동원은 김준수에게 전화를 걸어 섭외했으나 6월 15일에 공연이라 쉽지 않을 거다. 미안하다. 형을 찾아줘서 고맙다. 공연 없을 때 찾아주면 도와주겠다라고 말해 아쉬움을 남겼다. 정동원은 김준수의 찐팬임을 밝혀왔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김준수를 만난 정동원은 오늘 준비한 노래도 뮤지컬 넘버다. 대부님 앞에서 부르다니 영광이다라고 말하며 뮤지컬 모차르트의 수록곡 황금별을 불러 톱육과 김준수를 깜짝 놀라게 했다. 김준수는 완전 뮤지컬 배우다. 뮤지컬 배우로서 빨리 뮤지컬계로 데리고 가고 싶다고 폭풍 칭찬했다. 이어 정동원은 부드러운 음성의 히든 게스트에게 전화를 했다. 히든 게스트는 안 되겠다. 그날 스케줄이 있다라고 말해 정동원을 긴장시킨 뒤 그날 동원이랑 노래해야겠네라고 말하며 출연을 약속했다. 정동원의 히든 게스트는 바로 뮤지컬 배우 임태경. 그는 처음 연락 왔을 때부터 반가웠다. 만사 제쳐두고 뛰어왔다. 와보니 너무 근사하다. 그 사이에 노래가 더는 것 같다라고 칭찬했다. 이에 MC 붐은 삐약이가 아니다. 이제는 황태자다라며 정동원을 칭찬했다. 정동원과 임태경은 임재범의 비상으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정동원과 임태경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미 호흡을 맞춘 바 있다. 권인하, 김종서, 바비킴, 임태경, 박완규와 KCM 보컬들로 구성된 악역이 출연했을 당시 임태경은 정동원과 함께 천 개의 바람이 되어를 선곡, 듀엣으로 무대에 올라 힐링 무대를 탄생시켰다. 다른 뉴스입니다. 정동원 찐팬임을 밝혀왔던 미스트롯이 귀요미 임서원이 정동원을 좋아하는 이유를 고백했다. 지난 7일 MBC 에브리원 대한외국인에 출연한 임서원은 방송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은 일이 무엇이냐 란 질문에 정동원 오빠를 좋아했다.
그래서 동원 오빠를 만난 게 제일 인상 깊었다며 답했다. 이어 정동원이 좋은 이유를 묻자 노래도 잘하고 다 좋은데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서 좋다. 오빠와 4살 차이 난다고 고백해 웃음을 자아냈다. 임서원은 미스트롯이 경연 당시 특별심사위원으로 참여한 정동원에게 팬심을 드러낸 바 있다. 임서원은 다재다능하고 노래도 잘하고 4살 차이 나는데 귀엽다. 순수해서 좋다. 미스트롯이 나온 이유도 오빠 때문이다. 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정동원은 부끄러운 듯 웃어 마스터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다. 정동원은 너무 잘해서 좋은 성적 있을 것이다 라며 오빠미를 뽐내 훈훈함을 안겼다.